네, 반갑습니다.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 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만든 한능검 어플인 HAI 한국사 오늘의 문제 12월 21일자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오늘은 제가 조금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조금 강의 설명에서 발음이 부정확하더라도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1번 가 나라에 대한 설명 옳은 걸 얘기했는데, 이 문제가 고대 철기국가 유형 중에서는 솔직히 가장 원톱으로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평소에는 뭐 혼인풍습, 특산물, 아니면 지역이라던가 제철행사 이런 거만 외워 다 풀 수 있는데, 이 문제는 진짜 독특하게 건국 설화를 모르면 문제를 못 풀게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해부루라던가 금화처럼 이 국가의 시조 그리고 그 국가의 아들인 얘까지 알지 못했으면은 문제를 못 풀었어요. 근데 이걸 또 헷갈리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뭐냐면 이걸 1번으로 찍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결론부터 말하면 이 시조급 되는 왕인 해부루랑 이 인물의 아들인 금화는 부여랑 관련된 인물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건국설을 아신 분들만 이 문제 풀었을 것 같아요. 옛날에 진짜 약간 동화 읽으면서 막 삼국사의 설화 이런 거 읽으신 분들만. 근데 이 결국에는 나중에 금화랑 주몽이랑 연결돼가지고 이 내용이 나올 쯤에는 결과적으로 이 내용 자체가 그런 고구려의 건국 설화랑 관련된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간에 부여에서 고구려가 이렇게 나온 건데, 고구려의 건국 설화니까 결론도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할 수 있지만, 지금 어쨌든 여기 인물들은 부여 인물이기 때문에 부여로 찍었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걸 좀 꼼꼼히 안 읽으신 분들은 답을 알았더라도 좀 실수하신 분들이 있었지 않을까 싶네요. 2번 가 다른 이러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거 얘기했는데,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은근 이걸 복습을 좀 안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뭐냐면 제가 조선시대는 조금 그 왕 순서를 좀 외워 들어가는데, 고려시대는 최소한 전기의 왕 순서 외우셔야 돼요. 그래도 최소한 8명까지만. 8명. 그러니까 태정광, 경성, 목현. 어차피 나머지는 다 종으로 끝나니까 그냥 태조 왕건만 제외하면은 여러분들 각자 이 왕 시기에 일단 광종이랑 성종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외워두셔야 되고, 최근에 현종이 조금 잘 나오는 추세긴 한데 혜종 때 왕규난, 정종 때 관군 설치, 경종 때 시전전식과 목종 때 강조의 정변, 이 네 가지 정도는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는 자, 가는 왕규난이니까 2대 혜종 때 사실이고요.
자, 요거는 경학박사, 의학박사, 12목, 뭔가 지방행정제도 관련된 것들이 많이 나오면 6대 성종입니다. 그러니까 고려 성종은 일단 지방이랑 관련된 게 많다 외우시면 좋아요. 그리고 다는 쌍기를 지공거를 임명하면서 시무책을 실시했다. 그러니까 이 쌍기의 건의를 받아가지고 4대 광종 때는 과거제를 실시했었죠. 그래가지고 순서상 가, 다, 나가 돼가지고 정답은 2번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려 전기의 왕 순서 문제는 가끔 나오기 때문에 이런 조금 비교적 마이너한 왕도 뭐가 있었는지 그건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3번 아래 사진의 문화상과 관련된 역사 사실로 가장 적절한 것. 솔직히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차피 실제 시험장 가면은 밑에다가 이거 이름 적어주니까 굳이 건축물 가지고 그 어떤 건지 구별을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제가 그냥 문제를 만들려고 좀 넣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 건축물을 결론부터 말하면은 이 한자를 좀 읽으신 분들은 조금 눈치를 쉽게 챘을 것 같은데 수덕사 대웅전이에요. 아마 실제 시험에서 이게 사진을 이렇게 안 줄 것 같긴 한데 큰 대자 정도 읽어주지 않을까요? 그래서 좀 이런 눈칫밥을 좀 길러보시는 것도 추천할 것 같아요. 뭐 무량수전, 극락전. 근데 얘는 대자 있으니까 당연히 대웅전이겠죠. 이렇게 조금 읽는 훈련도 필요할 것 같아요. 일단 1번 경상북도 영주 위치한 거는 부석사 무량수전이에요. 얘는 충남 예산에 있습니다. 2번 팔작지붕 양측 갖춘 것도 역시 부석사 무량수전이에요. 얘는 맞배지붕이라 해가지고 팔작지붕은 뭔가 이게 끝이 샥 샥 이렇게 좀 솟아올라 있는데 맞배지붕은 이제 배 나온 것처럼 이렇게 쭉 늘어져 있어요. 좀 이렇게 외우시면 좀 이해가 쉬울 거예요. 3번 부처의 생애를 여러 장면으로 표현한 불화가 존재한다. 이거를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팔상이라거든요. 팔상. 그래가지고 법주사 팔상전이랑 관련된 거기 때문에 틀려가지고 정답은 축조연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대표적인 목조 건축물이다. 왜냐하면 이거 실제로 충렬왕 언제 만들어졌는지 그거에 대한 기록이 있기 때문에 축조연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대표적인 그런 건축물로서 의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답은 4번이 됩니다. 4번 가 다리 이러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 자, 이 문제 되게 자주 보이는데 제가 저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핵심만 빨리 설명드릴게요. 몽골의 침입에 대한 순서는 일단 첫 번째로는 강동성 전투라 해가지고 그 고려랑 몽골의 연합군이 거란을 물리쳤어요. 그래가지고 당시 몽골이 좀 간섭을 많이 했었는데 당시에 그 몽골의 사신인 저고여가 피살되면서 본격적인 침략이 시작됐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박서가 귀주대첩 말고 귀주성에서 1차 침입을 방어했었고, 최후 정권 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최후 정권 때 그 장기적인 항전을 위해 가지고 강화도로 천도를 했었고, 그 와중에 좀 막을 사람들이 없으니까 김윤후가 첫 번째로는 처인성에서 맞서 싸웠어요.
근데 이 김윤후 씨가 다시 한번 나오는데, 일단은 3차 때 황룡사 9층 목탑이 없어졌었고, 이 김윤후 씨가 다시 한번 충주산성에서 나오는데, 이때 당시에는 관노들에게 야, 니네가 저 몽골군들 다 때려잡으면 너희 다 해방이야! 아니 다들 와! 하면서 그때 사기를 엄청나게 끌어올려가지고 몽골군은 5차 침입을 방어했었고, 마지막으로 6차 때는 충주 지역의 다인철소, 그러니까 향소보국할 때 그 한 소에서 주민들이 6차 침입에 항전했다. 이런 흐름을 기본적으로 내요. 근데 그 지금까지 몽골 관련된 침입 순서 방어는 안 나왔었는데 장기적으로 이런 문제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여기 지금 우리 사실 적군을 죽였다. 그래서 이게 지금 가장 순서상 제일 먼저고요. 자, 기주송만 읽고서 기주대처럼 안 돼요. 큰일 나요. 여기 박서 있으니까 두 번째로 이게 1차 침입 방어니까 두 번째 순서고, 몽골군이 충주산성 공격했다. 이게 5차 침입이니까 세 번째 순서가 돼가지고 정답은 가, 다, 나가 돼가지고 2번이 되는 겁니다. 자, 맞아 5번. 자, 이거 지금 문제가 잘려 있는데 뭐냐면 이거는 각 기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러면 어떤 기구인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핵심은 이거예요. 자, 대원군, 흥선대원군이 명령을 내려가지고 이 기구를 다 부시고 유생들을 쫓아냈대요. 이게 핵심이에요. 뭐냐면 이 기구가 처음에는 진짜 유생들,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 진짜 뭐 성리학자 뭐 공부하는 사람들이 공부하는 장소인데, 첫 번째 각 붕당끼리 모여가지고 지네 집결지로 악용해요. 그러니까 지네, 그러니까 공부하러 만든 곳에서 뭐 모여졌다 이런 거고, 두 번째로는 약간 서원도 어떻게 보면 제사하는 기관이다 보니까 약간 주변에서 야 우리 제사해야 되니까 좀 돈 좀 찔러줘 하면서 주변 백성들도 조금 귀찮게 한 게 있거든요. 그런 것들 때문에 폐단이 너무 심각해져가지고 서원을 47개 빼고 모두 다 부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백성들 입장에서는 아 진짜 쟤네 진짜 저렇게 모이는 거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약간 이러면서 유생들은 왜 우리 공부하는데 없어요? 안 돼! 이러는데 백성들은 반대로 좀 찬성했다는 좀 그런 흐름이 있는 거죠. 이게 말하는 백성들은 평민들을 말하는 거예요. 양반 말고. 아무튼 간에 서원이랑 관련된 건데, 그래가지고 정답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다. 이거예요. 실제로 서원 중 9개의 그 서원은 약간 동아시아의 그런 유교 문화의 표상이자 이게 또 각 기관마다 이렇게 모시는 인물도 있잖아요. 그래서 좀 독자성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좀 여러모로 반영해가지고 최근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그런 문화유산이다. 좀 이런 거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뭐 국자감, 향교, 성균관, 이것도 성균관, 그냥 이런 것 정도만 여러분들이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답은 5번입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 해설 문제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